삶을 너무 심각하게 살지 마세요. 여러분은 이미 잘 해나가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행복한 부자가 되고 싶으세요? 이너프입니다. 이 세상에는 크게 두 가지 일이 있습니다. 하나는 내 힘으로 바꿀 수 있는 일이고, 다른 하나는 아무리 노력해도 어찌할 수 없는 일입니다. 우리가 행복하게 살아가기 위해서는 이 둘을 분별할 수 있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바꿀 수 있는 일은 바꾸는 용기가 있어야 되고, 내가 어찌할 수 없는 일에 대해서는 받아들일 수 있는 평상심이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걸 제대로 하지 못해 스스로 불행해집니다. 주로 바꿀 수 없는 일에 매달려 헛된 시도를 하고 좌절하고 또 괴로워합니다. 우리가 어찌할 수 없는 일들에 매몰되어 스스로를 불행하게 만드는 일들이 얼마나 많은지 알게 되면 깜짝 놀랄 수밖에 없어요. 먼저 걱정입니다. 걱정에 대해 이루어진 다양한 연구 결과에 따르면 우리가 걱정하는 일 중 40%가량은 절대로 현실에서 일어나지 않는 일이라고 합니다. 또한 걱정의 30%는 이미 지나간 일들에 대한 것이고 남은 것은 30%의 걱정이겠죠. 그마저도 22%는 사소한 것들이고 4%는 자신의 힘으로 어찌할 수 없는 불가항력에 관한 것이라고 합니다. 결국 4%의 걱정만이 바꿀 수 있는 것들에 대한 실질적인 걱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너무나 많은 걱정들과 불안을 어깨에 지고 살아갑니다. 그래서 앞으로 한 발자국도 나아가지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 하지만 우리가 두려워하고 걱정하는 대부분의 일들이 실제로 일어나지 않을 가능성이 훨씬 큽니다. 만약 일어난다고 하더라도 절대로 예고편을 보여주지 않아요. 미리 걱정하고 대비할 시간을 주지 않고 부지불식간에 일어납니다. 일어나 저러나 미리부터 걱정하고 두려워하는 것은 우리 삶에 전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그럼 걱정과 두려움을 어떻게 하면 이겨낼 수 있을까요? 유일한 방법은 행동입니다. 행동하는 순간 실체 없이 부풀러져 있던 걱정과 두려움은 바람 빠진 풍선처럼 쪼그라들기 마련입니다. 많이 행동할수록 두려움은 사라지고 그 대신 자신감이 생기는 것을 느낄 수 있어요. 시작이 반이라고 하는 말, 그냥 하는 말이 아닙니다. 일단 시작하고 나면 우리의 온 몸과 마음이 그 일이 되게끔 움직입니다. 그러니 걱정 대신 작은 행동이라도 우선 시작해보세요. 여러분이 진정 원하는 일, 도전해보고 싶은 일이 있다면 두려움과 걱정 대신 도전하세요. 그러면 인생이 점점 바뀌기 시작할 겁니다. 요즘 젊은 친구들을 볼 때면 깜짝깜짝 놀랍니다. 그 어느 세대보다 뛰어난 지능과 능력을 보유하고 있어요. 높은 수준의 교육을 받았고 해외 경험도 많습니다. 원하는 것은 무엇이든 할 수 있는 능력과 조건을 갖추고 있지만 완벽하게 무언가를 해내려다 보니 오히려 시도조차 못할 때가 많습니다. 부족함 없이 자란 경우가 많아서 실패와 좌절을 별로 겪어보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기성세대보다 현 세대가 몇 갑절은 높은 능력치를 보유하고 있지만 유일하게 부족한 것이 하나 있습니다.
무대뽀 정신, 바로 도전 정신입니다. 헬렌 켈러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삶은 하나의 모험이거나 그렇지 않으면 아무것도 아니다. 모험하십시오. 도전하세요. 그게 삶입니다. 우리 사회에는 남부럽지 않게 살고 싶다는 욕망 때문에 인생을 허비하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절대로 이룰 수 없는 꿈이기 때문이죠. 아무리 많이 가진 사람도 아무리 잘난 사람도 더 많이 가진 사람, 더 잘난 사람을 만나면 초라해질 수밖에 없거든요. 생각을 바꿔야 합니다. 남부럽지 않게 살기 위해 얼마나 가져야 할까, 얼마나 성취해야 할까를 고민할 것이 아니라 남을 부러워하지 않는 마음을 훈련하는 것이 훨씬 쉽고 건설적입니다. 왜 피곤하게 일일이 남과 비교하고 부러워하다가 자기 비하에 빠집니까? 남부럽지 않게 살고자 하는 마음의 가장 큰 문제는 현대인들을 너무나도 바쁘게 살아가도록 강요한다는 데 있습니다. 무한경쟁 사회를 살아가면서 삶을 하나의 경주로 착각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쉬지 않고 정상을 향해 달리지만 오히려 중도에 지쳐서 아예 포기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등산의 참 묘미는 결코 정상을 정복하는 데 있지 않아요. 오르는 과정에서 주변의 아름다운 풍경을 보고 산새 소리를 들으며 시원한 바람을 맞는 것이 우리가 산에 오르는 이유란 걸 잊지 마세요. 비교와 부러움은 인간의 공통된 심리입니다. 그래서 놓쳐버린 물고기가 제일 크고 남의 떡이 항상 더 커 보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굳이 남과 비교할 필요가 없어요. 우리 모두는 이미 소중한 것들을 아주 많이 갖고 있기 때문이죠. 다만 그걸 가지고 있을 때는 모르다가 잃어버리고 나서야 그게 소중하다는 걸 깨닫게 될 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갖지 못하고 있는 것은 행복이 아니라 어쩌면 우리 안에 존재하는 행복을 발견하는 눈일지도 모릅니다. 남과 비교하지 않고 자기 비하에 빠지지 않기 위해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이 뭘까요? 자존감을 회복하는 일입니다. 우리는 스스로에게 가혹하리만큼 엄격한 잣대를 들이댑니다. 그래서 자존감이 바닥인 경우가 많아요. 대부분 잘못된 비교를 하기 때문에 일어나는 일입니다. 자존감은 허영심과 다릅니다. 현대인들은 얼마나 잘 사는지, 얼마나 많이 버는지, 배경이 얼마나 좋은지 비교할 뿐 문화적 소양이나 성품, 자기 수련 정도는 절대 비교하지 않아요. 그래서 갈수록 껍데기만 화려해지고 속은 텅 비어갑니다. 허영심이 강한 사람은 화려한 겉모습으로 부실한 내면을 감추려 애쓰지만 그럴수록 이상과 현실의 간극 속에서 늘 고통에 시달릴 수밖에 없어요. 우리가 마땅히 따라야 할 것은 겉모습이 아닌 바로 내면의 목소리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떻게 하나요? 행복의 기준은 모두가 다른데도 불구하고 자꾸 그걸 객관화, 즉 타인의 시선에 맞추려고 합니다. 그래서 객관적으로 봤을 때 행복이란 어떠어떠해야 한다고 강요해요. 그런 거 없습니다. 법정에 가보세요. 겉으로 보기에 화려한 삶을 살고 있을 것 같은 사람도 아웅다웅 죽기 살기로 다툽니다. 행복하기만 한 사람은 이 세상엔 없어요. 여러분은 혹시 자기 자신이 아닌 역할에 얽매여 살고 있진 않으세요?
타인의 시선에 얽매여 다른 사람의 기대를 자신의 목표로 착각하고 사는 사람이 너무나 많습니다. 행복은 다른 사람의 시선 속에 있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 속에 있습니다. 타인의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 자신이 원하지도 않는 혹은 아무런 의미도 없는 길을 갈 필요가 있을까요? 그런데도 남의 시선을 의식하며 살다가 결국 자신이 원하는 바를 잃고 길지 않은 인생을 헤매며 허비하는 경우가 너무나 많습니다. 부모 또는 자식으로서, 조직원으로서, 공동체의 일원으로서 수많은 역할들이 우리의 자아를 파묻는 무거운 바윗돌이 되어버립니다. 열심히 공부해서 좋은 직장에 들어가라. 남자답게 행동해라. 부모님의 뜻을 거역하지 마라. 자식을 위해 무조건 희생해야 한다. 등등 너무나 많은 짐스러운 역할들에 묶여 꼼짝달싹 못할 때가 많습니다. 만일 모든 문제를 떠맡아야 한다는 책임감을 버리지 못한다면 여러분은 비싼 대가를 치르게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불가능한 일이기 때문이죠. 당신은 관계나 역할, 직업 따위가 아니라 당신 자신일 뿐입니다. 해야 하는 일이 아니라 하고 싶은 일을 용기 내어 하세요. 인생은 영원하지 않아요. 삶이란 마치 파이와 같습니다. 부모님께 한 조각, 사랑하는 사람에게 한 조각, 자식에게 또 한 조각, 일에 한 조각. 그렇게 한 조각씩 떼어주다 보면 삶이 끝날 때쯤엔 자신을 위한 파이를 한 조각도 갖지 못했다는 것을 깨닫게 될지 모릅니다. 역할이나 기대가 아닌 자신을 위해 사는 연습을 할 필요가 있어요. 다른 사람에게 해를 입히지 않는 한도 내에서 온 힘을 다해 자기 자신으로 살아가 보세요. 그래야 행복해질 수 있어요. 우리가 온전하게 살 수 있는 것은 오직 현재뿐입니다. 빨리 그것을 깨닫고 오늘을 살기 위해 노력해야 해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과거나 미래에 얽매여 살고 있습니다. 우리가 현재보다 미래에 더 큰 무게중심을 두고 살아간다는 것은 어렵지 않게 알 수 있어요. 한 가지 예를 들어볼까요? 금요일 아침입니다. 하루 종일 일해야 한다는 것은 여느 날과 다 별로 다르지 않아요. 그런데 왠지 기분이 좋습니다. 내일부터 휴일이 시작되기 때문이죠. 반대로 오늘이 일요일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마음만 먹으면 하루를 온전하게 즐기고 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후만 되면 벌써부터 마음이 무거워져서 제대로 즐기지 못하게 돼요. 이처럼 우리는 현재가 아닌 미래를 당겨서 사는 경우가 너무나 많습니다. 우리는 어떤 특정한 일이 일어난다면 혹은 이루고 나면 행복해질 것이라고 믿습니다. 좋은 대학에 가면, 좋은 직장을 얻게 되면, 좋은 집과 자동차를 사고 나면, 빚을 다 갚고 나면, 끝없는 가정법입니다. 현재가 아니라 미래의 세상에서 살고 있는 거예요. 내일 행복할 거라면 오늘 이 순간 행복하지 못할 이유는 전혀 없어요. 미래에 대한 기대로 지금 이 순간을 놓치고 살아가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또 얼마나 과거에 묶여 있을까요? 과거의 일들을 걱정하고 후회하느라 너무 많은 시간을 보냅니다. 과거는 이미 지나갔고 우리가 바꿀 수 있는 것은 오직 현재뿐인데 말이죠. 과거에 저지른 실수나 실패 때문에 미래가 암울할 것이라고 단정해버립니다. 그래서 쉽게 포기하는 경우가 많아요. 지금부터 노력한다면 얼마든지 인생은 바뀔 수 있음에도 마치 과거가 전부인 양 여기는 경우가 많아 안타깝습니다. 이제는 지나간 과거를 훌훌 털어버리세요. 오직 우리가 살 수 있는 오늘에 충실해야 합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사람과 대화를 나누면서도 마음은 내일 있을 시험에 가 있어 본 적 없으세요? 이건 현재도 미래도 모두 잃는 결과로 이어집니다. 그럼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선 사랑하는 사람과의 대화에 온전히 집중하세요. 온 마음을 다해 대화를 마친 후에 내일 있을 시험을 준비하시면 됩니다. 한 번에 한 가지 일에 집중해야 해요. 우리는 결코 현재와 미래를 동시에 살 수 없다는 것을 깨달아야만 합니다. 과거도 마찬가지입니다. 시험 전까지는 열심히 준비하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그런데 시험이 끝난 후에 결과가 나오기까지 오랜 시간을 불안해하고 또 걱정하면서 아무 일도 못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이미 지나간 과거는 잊어버리고 오늘을 살아야만 합니다. 우리는 타인의 마음을 바꿀 수 없을 뿐더러 또 바꾸려 해서도 안 됩니다. 우리가 어떻게 해볼 수 있는 사람은 오직 우리 자신뿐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억지로 타인을 내 마음에 맞게 바꾸기 위해 너무 많은 노력을 하고 살아갑니다. 그리고 실망하고 또 좌절해요. 부모는 자식을, 연인은 상대방을, 사장은 직원을 절대로 불가능한 일입니다. 오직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라곤 상대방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일뿐입니다. 모든 문제는 서로가 서로를 바꾸려는 시도에서 시작됩니다. 상대방을 바꾸려는 노력을 내려놓는 순간 모든 것이 제자리로 돌아올 거예요. 흔히들 자식 이기는 부모 없다는 말을 하죠. 그런데 가끔 자식을 내 뜻대로 바꾸려는 분들이 계세요. 실제로 그게 성공한 것처럼 보일 때도 종종 있습니다. 하지만 그건 잠시일 뿐이에요. 자식의 마음을 바꾼 것이 아니라 잠시 억눌러 둔 것에 불과하거든요. 결국은 더 크게 반대 방향으로 튀어오르게 됩니다. 부작용이 클 수밖에 없어요. 참고 견디는 일, 남의 눈에 맞추는 일은 영원할 수 없기 때문이죠. 요약하겠습니다. 우리는 우리 힘으로 어찌할 수 없는 일들에 매달려 너무나 많은 삶을 허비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이제 불가능한 일이 아니라 가능한 일에 집중해야 합니다. 첫째, 쓸데없는 근심 걱정으로부터 벗어나 작은 행동이라도 시작해보세요. 둘째, 남부럽지 않게 살려고 하지 말고 그냥 남을 부러워하지 않으면 됩니다. 셋째, 내가 아닌 역할들에 얽매여 인생을 허비하는 대신 나 자신으로 살아가세요. 넷째, 불가능한 과거나 미래가 아닌 오늘 이 순간을 충실하게 살아가세요. 다섯째, 나 아닌 남을 바꾸려는 헛된 수고 대신 스스로를 바꾸기 위해 노력하세요. 끝으로 행복은 무슨 일이 일어났는가가 아니라 일어난 일들을 어떻게 다루는가에 달려 있습니다. 앞으로 우리에게 어떠한 일들이 펼쳐질지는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 대개는 좋은 일과 나쁜 일이 반반씩 찾아와요. 어느 한 가지만 일어나진 않아요. 다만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어떠한 경우에도 긍정적인 마음 자세를 잃지 않는 겁니다. 할 수 있다고 믿고 슬기롭게 헤쳐나가기만 하면 됩니다. 그래도 안 될 때는 그냥 겸허히 받아들이세요. 그 또한 지나갈 것이기 때문입니다.
삶을 너무 심각하게 살지 마세요. 여러분은 이미 잘 해나가고 있습니다. 다만 우리 사회의 평균과 기준에 대한 기대치가 너무 높을 뿐이에요. 그러니 행복을 객관화해서 남의 시선에 맞추려 하지 말고 자신만의 행복 기준을 세우고 쫓으세요. 그래야 행복해질 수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행복한 부자 되세요. 고맙습니다.